안녕하십니까. 농기계 수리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떻게 누르시냐면 여기 빨간색 구독 누르시고 종이 나타나면 종을 클릭하시고 전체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여기 엄지손가락 좋아요도 클릭해 주시고요. 농기계 수리공 영상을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다고 하시면 여기 농기계 수리공 구독자 써 있는데 트랙터 그림이 있습니다. 그 트랙터 그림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제가 올린 영상들만 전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필요한 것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택하셔서 감사합니다. 그 엔진에 보시면 지금 오일 기계 엔진이 지금 뭐 트랙터가 오래되다 보니까 고무 같은 게 딱딱해져 가지고 오일이 이렇게 가스계 사이로, 고무 패킹 사이로 이렇게 오일이 빠져나와서 오일이 누유가 많이 되거든요. 근데 이 볼트를 조금씩 조여주면 또 안 셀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게 너무 오래돼 가지고 고무가 안에가 많이 딱딱해졌을 거예요. 그래서 이 패킹을 교환을 해야겠습니다. 이게 L3301, 뭐 2601, 2203, 3502, 3503, 4351 이런 것들 보면은 거의 누유가 엔진이 이렇게 젖었다 하면은 손볼 것은 한 두세 군데만 손보면 이 누유 이렇게 두세 군데만 손보면 오일 누유가 되는 것은 잡을 수가 있어요. 이게 오일이 누유가 되면 엔진이 이게 먼지가 많이 앉아서 상당히 지저분해요. 그렇기 때문에 누유가 된다면 무조건 패킹이나 연료호스 등을 교환해서 쓰시면 깨끗하게 쓸 수 있습니다. 지금 얘는 패킹 로칸 카바, 요 카바 가스켓 하나 교환해주고요.
또 연료 호스, 지금 여기 오버 호스, 요 호스 등이 이제 딱딱해져 가지고 오래돼 가지고 누유가 됩니다. 그리고 요 지금 에어 빼는 건, 이건 에어 빼는 건데 얘 공기 빼기 볼트입니다. 이거는 요 공기 빼기 볼트하고 호스하고 교환을 해주면 얘는 누유는 되는 걸 잡을 수 있습니다. 일단은 깨끗이 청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우선 청소하기 전에 에어클리너를 부터 교환해 보겠습니다. 상당히 지저분해 가지고 지금 번호는 비교하니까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죠. 이거는 1년에 한 번씩 많이 안 쓰셔도 1년에 한 번씩은 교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청소를 싹 해놨고 일단 지금 잠바카바 고무 패킹부터 교환을 하겠습니다. 청소를 하니까 다른 데 호수 이런 거 보면은 뭐 기름 호수가 아직 말짱한 것 같아요. 딱딱하지도 않고 말랑말랑하고 요 공기 빼기 호수하고 잠바 카바만 갈아놓고 다시 시동을 걸어서 누유가 있는지 다른 곳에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잠바 카바 가시게트가 지금 하나만 주문했는데 총판에서 가시게트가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중에 하나 맞는 게 있으면 꽂으라고 해가지고 두 개를 보내줬어요. 뭐가 맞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긴 게 맞지 않을까 싶네. 조금 긴 것 같네요, 이건. 옆에 거. 두 가지를 보내줬는데 뭐가 틀린 건지 이해가 안 가네. <laughs> 똑같은데? 부품 번호가 14523, 1452, 22. 번호는 틀린데요? 근데 비교하니까 빼서 길이도 똑같고 모양도 똑같고 두께도 똑같고. 근데 부품 번호를 좀 틀리게 해놨네. 자, 이걸로 꽂아보겠습니다. 이걸로. 똑같은 걸 갖다가 왜 부품 번호를 틀리게 해가지고 해놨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비교하니까 실물은 똑같습니다. 아, 딱 맞네.
헤드 커버 너트 조임 토크가 몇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0.79에서 0.09 kg입니다. kg per 미터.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헤드 커버 볼트를 조여 보겠습니다. 지금 100kg 센티미터로 세팅을 해놨는데 그 책자에는 1kg 메타로 되어 있습니다. 표시가 아주 센치로 계산하면 1cm가 1m가 100cm니까 100으로 세팅해 가지고 한번 조여 보겠습니다.
다 갈았으니까 시동을 걸어가지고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다른 곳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동 걸기 전에 제가 좀 여기 기름기 좀 양쪽 묻은 거 깨끗이 청소해서, 깨끗이 청소해야지 이제 이게 누유가 되는지 안 되는지 볼 수가 있으니까. 저는 이게 누유 잡을 때 어떻게 하냐면 청소를 이렇게 해놓고 이 흙을 뿌려줘요. 이렇게 흙을 뿌려서 에어건으로 한번 싹 불면 이 기름기 같은 게 싹 이제 사라지죠. 이렇게 흙을 뿌려 놓고 반대쪽에 와서 공기 빼기 볼트를 교환하겠습니다. 연료 공기 빼기 조합. 여기 보시면 번호, 부품 번호. 예, 이게 부품 번호고요. 공기 빼기 조합은 요겁니다. 요거를 대신 교환해 줍니다. 이게 왜 교환하냐면 얘 지금 위에 요게 기능이 안 돼요. 기능이 안 돼가지고 공기 뺄 때 풀어가지고 공기를 뺀 다음에 다시 이렇게 잠궈줘야 되는데, 공기 뺄 때는 풀르고 시동 걸리면은 이렇게 잠궈줘야 되는데 이게 안 됩니다. 그래서 교환해 주는 거라고, 이거 교환해 주는 겁니다. 이거 12mm 스패너로 풀러서 테프론 테이프를 감았습니다. 저기도 흙을 뿌려주고 깨끗이 청소됐습니다. 이제 시동 걸어서 이제 오일 누유가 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동 걸어 놓고 10분 후에 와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잠바카바하고 연료호수 하고 주위에 지금 깨끗한 것으로 보아서 이제 누유는 잡힌 것 같습니다. 오일 누유 이렇게 잡을 때는 엔진에 청소를 깨끗이 하시고 흙을 뿌려준 다음에 여러 싹 털어줘요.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면 누유된 곳이 바로 보이잖아요. 이렇게 안 보이죠? 여기는 이 누유되면 자국이 바로 납니다. 이렇게.
지금 오일이 비치지 않는 것으로 봐서 누유는 이제 완전히 잡힌 것 같습니다. 연료 호스, 오버 호스도 지금 샌 자국이 없고, 체이 호스도 샌 자국이 없고, 오일 누유나 연료 누유 잡을 때는 흙을 뿌려서 잡는 게 제일 좋습니다.